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양재동의 새생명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조장완 목사입니다. 오늘은 위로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통계청의 자료를 보면 2021년 기준 우리나라에서 자살한 사람의 수는 13,352명입니다. 하루 평균 36.6명꼴로 40분에 한 명씩 자살을 한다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나라는 OECD 자살률 1위 국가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다음 세대인 10대부터 30대의 사망 원인인 1위가 사고나 질환이 아니고 자살이라는 사실입니다. 40, 50대 역시 자살의 비중이 사망 원인 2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문제는 이것이 계속 증가 추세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끊는 것일까요? 2022년 사회조사 결과에 따르면 자살 충동 이유는 질병, 경제적 어려움, 직장 문제, 가정 불화, 외로움, 우울함 등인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자살률 1위 국가가 되기 전에는 이러한 문제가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보다 지금이 더 삶의 질이 높아졌습니다. 의학도 더 발전하였고 그 혜택을 받기도 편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너무나 살기 힘들다고 생각될까요? 작년에 실시한 한 웹 설문조사에 의하면 청년들의 자살에 가장 영향을 미친 것이 바로 사회적 고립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청년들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에요. 노인층에도 이 사회적 고립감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기에 상대적 박탈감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분명 우리나라는 이전보다 발전하여 살기 좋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살아가는 게 이전보다 더 외롭고 힘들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 가운데 대한민국은 위로가 필요합니다. 전에 주일 예배를 드릴 때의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전하려고 할 때에 서로 위로해 주라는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씩 짝을 짓고 서로의 눈을 보며 마음을 담아 서로에게 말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단한 말이 아니었어요. 바로 이 말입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그러자 곳곳에 훌쩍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어떤 분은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펑펑 흘리셨어요. 그때 저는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짝을 그냥 안아주세요. 그렇게 서로 안아주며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한 성도님이 사는 게 너무 두렵고 힘이 들어 불안하고 지쳐 있었는데 그 위로의 시간에 큰 힘을 얻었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나 우울하고 힘들어서 어디에 나아가 이야기할 힘조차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어쩌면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계실 수도 있겠네요. 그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그동안 많이 외로웠죠. 많이 억울하셨죠. 당신의 마음을 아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CTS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으로부터 많은 위로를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나누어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합니다. 여러분을 통해 흐르는 위로가 빛과 소금이 되어 이 어두워져 가는 세상을 조금 더 밝게 살맛나게 만들어 줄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